이게 소문난 절친인데요. 우빈 씨가 공교롭게도 동시간대에 방송을 하게 돼서 사실은 전에 그 제가 W 결정을 하기 전에 우빈이가 카메오 부탁을 했었어가지고 저는 사실 출연을 아무래도 되게 어, 할 뻔했었어요. 그랬다가 W가 편성이 동시간대에 나게 되면서 못하게 됐는데 사실 저희는 영혼의 동반자라고 생각이 들 만큼 거의 공생 관계이기 때문에 경쟁보다도 그냥 잘 되는 사람이 밥 한번 사자 그 정도로 네, 얘기를 주고받고 서로 파이팅 주고 그러고 있습니다.
밥 사야겠네.
<laughs> 아, 밥, 밥이요?
밥 사야 된다고.
아, 예.
그러니까요. 네.
그리고 실제로 김우빈 씨 연기를 방송 통해서 보신 적 있으십니까?
제가 촬영이 좀 빡빡해서 방송을 통해 보진 못했는데 스틸이나 예고나 그런 거 풀리는 거 보니까 운동을 많이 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번에 어, 한번 벗어볼까 하다가 안 벗는 걸로. <laughs> 네.